안녕하세요. 지식과 통찰을 나누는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세계 경제의 심장부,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소리 없는 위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만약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이 지식을 주변의 소중한 한 사람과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앎을 나누는 것은 어둠 속에서 등불을 건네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지혜의 빛과 평안이 깃들기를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월스트리트는 미국 경제가 역사상 가장 견고하다고 주장합니다. 낮은 실업률과 꾸준한 지디피 성장을 근거로 들죠. 하지만 데이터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현실이 펼쳐집니다. 신용카드 빚은 일조 삼천삼백억 달러를 넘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자동차 할부금 연체율은 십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주요 도시에서는 중간소득 가구 수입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월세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중고차는 판매되지 않은 채 백이십 일에서 백오십 일 동안 매장에 쌓여 있으며 푸드뱅크의 수요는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불과 이 년 만에 노년층의 노숙자 수는 삼십 퍼센트 이상 치솟았습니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예측이 아닙니다. 이미 진행 중인 경기 침체의 선명한 발자국입니다. 미국은 불황을 대비하는 것이 아니라 수백만 명이 이미 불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이미 경기 침체를 겪고 있다고 느끼는 이유는 공식적인 지표들이 더 이상 실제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디피 성장과 낮은 실업률은 안정이라는 착시 현상을 만들어내지만 이 헤드라인 뒤에는 시스템의 근간이 썩어 들어가는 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노동시장 참여율은 여전히 육십삼 퍼센트 미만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수백만 명이 실업자로 집계조차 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또 다른 팔백사십만 명은 치솟는 생활비를 감당하기 위해 두 개 이상의 직업, 즉 투잡과 쓰리잡을 뛰고 있습니다. 이는 노동시장이 실제보다 건강해 보이게 만드는 인위적인 효과를 낳습니다. 동시에 물가 상승률을 조정한 실질 임금은 정체되었고 필수 생활비가 소득 증가를 앞지르면서 구매력은 계속해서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가 교묘하게 외면하는 것은 가계 유동성의 급격한 악화입니다. 개인 저축률은 현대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인 사 퍼센트 미만으로 붕괴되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가정이 비상 상황에 대처할 완충장치가 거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 주택담보대출, 자동차 할부금, 신용카드 이자 비용의 증가로 총가계부채는 십칠조 오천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 모든 금융 압박은 경제학자들이 경기 침체를 인정하기 훨씬 전부터 가계의 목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소득보다 빚이 더 빨리 늘어날 때 경제는 서류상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개인의 일상은 점점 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어갑니다. 경제의 힘을 측정하는 방식 자체에도 왜곡이 존재합니다. 주식시장의 상승과 기업의 이익은 하위 팔십 퍼센트 가계의 재정 상태에 대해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사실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주식시장 자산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호황이 광범위한 번영이 아닌 부의 집중을 반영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제학자들이 강력한 소비 지출을 언급할 때 그들은 불편한 진실을 거의 말하지 않습니다. 그 지출의 상당 부분이 고금리 신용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신용카드 이자율은 현재 사상 최고치인 이십이 퍼센트를 넘어섰고 평범한 구매 행위를 장기적인 부채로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공식 지표와 체감 현실 사이의 이 격차는 사소한 통계적 오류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정책 입안자들에게는 경기 침체가 보이지 않고 평범한 가정에게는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오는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경기 침체가 이미 진행 중이라는 가장 명확한 증거는 경제의 실시간 센서 역할을 하는 소상공인들의 거리, 즉 골목 상권에서 발견됩니다. 거대 신용한도, 자사주 매입, 연방정부의 지원으로 보호받는 대기업과 달리 소규모 기업들은 소비자의 일상활동에 직접적으로 의존합니다. 가계 예산이 긴축되면 이들 기업은 즉시 그 충격을 느낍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동네 소매점, 수리점, 미용실 등 지역 서비스 제공업체의 방문객 수는 급격히 감소했으며 전국 데이터에 따르면 지역 내 임의 소비가 십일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위축은 헤드라인 지디피 수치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경제적 고통의 명백한 신호입니다. 여러 지역에서 상업용 부동산 공실률이 상승하고 있으며 일부 중소도시에서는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높은 융자 비용과 보험료로 인해 상가 임대료가 계속 오르는 와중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수천 개의 소규모 사업체들이 수익 감소와 고정 비용 증가라는 양쪽의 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골목상권의 노동 수요 또한 위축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소규모 기업의 구인 공고는 두 자릿수 비율로 감소했으며 더 많은 사업주들이 운영을 유지하기 위해 근무 시간을 줄이거나 직원을 해고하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소한 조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역사회 경제의 심장박동에 근본적인 변화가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종종 주기적인 대기업의 해고와 달리 골목상권의 둔화는 소비자 구매력의 구조적 약화를 나타냅니다. 신용 조건은 붕괴를 더욱 가속화합니다. 소상공인 대출 연체율은 이천십이 년 이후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고 대출 비용은 급격히 상승하여 평균 이자율이 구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를 초과합니다. 많은 사업주들에게 신용 한도를 갱신하는 것은 더 이상 불가능하며 이는 결국 지역 경제활동을 더욱 위축시키는 운영 삭감으로 이어집니다. 골목상권의 침식은 앞서 설명한 숨겨진 경기 침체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정이 재정적 안정을 잃으면 소규모 사업의 생명줄인 임의 소비가 가장 먼저 사라집니다. 그 결과는 기관의 데이터가 문제를 인식하기 훨씬 전에 가게 바닥에서부터 노동시장으로 퍼져나가 지역 경제를 약화시키는 연쇄적인 위축입니다.